네, 안녕하십니까. 1월 18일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지난밤 뉴욕 증시는 기업 실적 둔화 우려가 환기되면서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. 이날 실적을 공개한 골드만삭스는 예상을 하회하는 분기 실적이 확인되면서 6.4% 급락했습니다. 이로 인해 해당 종목이 편입되어 있는 다우지수는 1% 이상 조정 흐름을 보였습니다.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2.0% 내리는 등 여타 대형 은행주들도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다만 모건 스탠리의 경우 금번 4분기 순수입이 지난해보다 12% 감소했지만 시장 예상보다는 높게 나오면서 주가가 6% 가까이 상승했습니다. 시장 금리는 장단기가 엇갈린 모습을 보였습니다. 벤치마크 금리인 미국채 10년물은 전일 대비 4.4bp 오른 3.54%를 기록했습니다. 정책금리 전망에 민감한 2년물은 3bp 하락한 4.2%에 마감했습니다. 달러 인덱스는 0.2% 오른 102.39포인트의 종가를 형성했습니다. WTI 유가는 중국 reopening 기대감이 지속되며 8거래 연속 상승 후 당일 80달러 선을 다시 넘어섰습니다. 최근 국제 구리 가격 또한 중국 모멘텀으로 상승 추세를 보이는 중입니다. 이날 S&P 500은 전일 대비 0.2%, 다우는 1.14% 내렸습니다. 기술주 비중이 높은 나스닥은 0.14% 상승하면서 여타 지수 대비 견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0.24%의 오름세를 기록했습니다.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은 각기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. 테슬라가 7.4% 상승하며 130달러 선을 회복한 가운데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은 1% 미만의 오름세를 보였습니다. 반면 아마존은 2.1%, 메타는 1.2% 하락했고 알파벳도 1% 가까운 내림세로 마감했습니다. 메타버스 관련 업체 로블록스는 지난달 월간 사용자 수 증가 소식에 힘입어 11.8% 상승했습니다. 재보험업체 트래블러스는 예상보다 부진한 분기 실적이 확인된 여파로 4.6% 내렸습니다. 주요 IB가 긍정적 의견을 제시한 엔비디아는 이날 4.8% 올랐습니다. 전자결제 솔루션 업체 글로벌 페이먼츠 역시 주요 IB의 투자 의견 상향 소식으로 3.5% 상승했습니다. 업종별로 살펴보면 IT 섹터가 0.44% 오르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. 그 다음으로 에너지와 부동산이 상대적 강세를 나타냈습니다. 반면 소재와 커뮤니케이션, 그리고 산업재는 시장 대비 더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